기적수업 워크북 제구십일 과. 기적은 빛 안에서 보인다. 기적과 비전은 필연적으로 함께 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반복할 필요가 있으며 자주 반복해야 한다. 그것은 그대의 새로운 사고 체계와 그것이 만들어내는 지각의 중심 아이디어이다. 기적은 항상 존재한다. 기적의 존재는 그대의 비전이 원인이 아니다. 기적의 부재 또한 그대가 보지 못한 결과가 아니다. 영향을 받는 것은 오로지 기적에 대한 그대의 의식일 뿐이다. 그대는 빛 안에서는 기적을 보겠지만 어둠 안에서는 보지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그대에게 빛은 결정적이다. 그대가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한 기적은 보이지 않는다. 따라서 그대는 기적은 없다고 확신한다. 이것은 어둠이 오는 전제로부터 따르는 결과이다. 빛을 부정함으로써 기적을 지각하지 못한다. 빛을 지각하지 못하는 것은 어둠을 지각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설령 빛이 있더라도 그대에게는 소용이 없다. 그대는 그 존재를 알지 못하므로 그것을 사용할 수 없다. 그리고 어둠이 실제처럼 보이기 때문에 빛의 아이디어가 의미를 잃는다. 그대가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 듣는 이야기는 정신 이상으로 들린다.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그 대신 없는 것을 보는 것이 정신 이상임을 확신하기가 매우 어렵다.
그대는 몸의 눈이 볼 수 있다는 것을 의심할 수 없다. 또한 그 눈이 보여주는 이미지들이 실제라는 것을 의심할 수 없다. 그대의 믿음은 빛이 아니라 어둠에 놓여 있다. 이것을 어떻게 역전시킬 수 있을까? 그대로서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그러나 그대는 여기에서 혼자가 아니다. 그대의 노력은 그것이 아무리 작더라도 강력한 지원을 받는다. 이 힘이 얼마나 큰지 깨닫기만 한다면 그대의 의심은 사라져버릴 것이다. 오늘 우리는 그대로 하여금 이 힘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그대가 그대 안에 있는 모든 기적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그대 안에 힘을 느꼈을 때 더 이상 의심하지 않을 것이다. 그대가 그대 안에 힘을 느끼면서 그대의 약한 느낌이 감추는 기적이 의식 안으로 뛰어오를 것이다. 오늘 세 차례 각각 약 십 분 정도를 할애하여 그대의 약함을 뒤에 남겨놓고 떠나는 고요한 시간을 가져라. 그대는 몸이 아니라고 그대 자신에게 가르침으로써 이는 아주 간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대가 원하는 것에 그대의 믿음이 따라가며 그대는 그것에 따라 그대의 마음을 가르친다. 여전히 그대의 뜻이 그대의 교사이며 그대의 뜻은 열망하는 것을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갖고 있다. 그대가 선택한다면 그대는 몸을 벗어날 수 있다.